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테라퓨틱스입니다. 테라퓨틱스가 그 물적 분할을 결정을 한 공시 이후에 그 다음날 상황에서 큰 폭으로 치켜 올라갔습니다. 팔 퍼센트나 폭등을 했는데, 자, 여러분, 이 지금 테라퓨틱스는 물론 이 기업 분할건의 호재도 작용이 되고 있습니다만은, 아, 이전에 그 한 두, 지금으로부터 한 아, 두 번 전, 두 개 전의 영상에서 제가 말씀을 드린 게 있었습니다. 그 코스닥 백오십 지수권, 네, 요 부분에 대한 것을 제가 명쾌하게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왜 이걸 말씀을 드리냐면은, 아, 이 요인, 이 요인까지 지금 현재 그 주가 상승의 원인이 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되거든요. 그리고 뭐 잘 아시다시피 알지엔 건의 재료, 그리고 오케이엔 건의 재료, 요 재료인데 알지엔 건이 좀 더 강력하게 작용이 되고 있고요. 자, 요 세 가지가 지금 현재 그 급등을 만들고 있는 모멘텀이 되고 있고, 또 한 가지라면은 이제 에이치엘비가 재심사 서류를 제출을 하고 좀 공백기가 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에이치엘비 대신에 이 테라퓨틱스 쪽으로 자금이 몰리고 있지 않느냐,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 부분들을 그 자료, 객관적인 자료와 함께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매집할 수 있는 매집주를 영상 후반부에 말씀드리니까 참고해서 꼭 대박 투자 이루시기 바랍니다. 네. 자, 그럼 바로 HLB테라퓨틱스 말씀드리는데요. 여러분들이 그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많이 보내주셔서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성원 계속 부탁드리고요. 자, 지금 테라퓨틱스가 이렇게 급등을 했는데 실제로 그 수급 동향을 보면 외인들은 이십육만 주 팔았어요. 하지만 그 전날 백육십일만 주나 순매수했다는 걸 생각하셔야 되고, 기관이 구십육만 주 들어왔습니다. 백만 주가량 들어왔잖아요. 투신에서 주로 들어왔단 말이에요. 이건 뭘 의미하는 거냐? 뭔가 있다 이거예요. 뭔가 있, 있는 게 도대체 뭐냐? 예전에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 코스닥 백오십 지수에 편입되는 건입니다. 요거를 객관적인 데이터를 기준으로 말씀을 좀 드리면, 여러분들이 이제 케이알엑스 사이트 가보면, 거래소 그 사이트 가보면은요, 공지사항이라는 곳이 있어요. 네, 여기서 주가지수 공지를 찍어보면 구월 이십일 날 등록이 된 자료인데, 아, 이전에 이 캡처한 화면을 제가 보여드렸습니다만은 여기 명확하게 나오죠. 그래서 테라퓨틱스가 코스닥 백오십에 편입이 됐다. 네, 이 건의 재료가 나왔어요. 이 반영 일자는 구월 이십오일 수요일부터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외인이나 기관이 Passive 자금이 들어오는 겁니다, 여러분. 네, 이것이 지금 현재 주가를 크게 끌어당기는 원동력이 되고 있다는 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 아시겠습니까? 이 객관적인 자료를 제가 여러분들께 지금 현재 말씀을 좀 드렸어요. 네, 그거고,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물적 분할 결정이죠. 그러니까 물적 분할 결정 때문에 크게 올랐다. 뭐 이렇게도 볼 수가 있겠지만은 케이알엑스 지수 편입, 아, 자, 코스닥 백오십 지수, 지수 편입이죠. 네, 코스닥 백오십 지수 편입 요건으로도 네, 오른 경향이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겁니다. 이 기업 분할은 일단 그 시기를 아주 그 적정하게 그 공시를 낸 시기를 적정하게 잡았어요. 그래서 아, 뭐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팔천구백십일 원의 매수 청구권 위쪽으로 올라서 지금 현재 만 원대 위쪽으로 올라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가 좋으냐면은 결국 그 테라퓨틱스 입장에서는 매수 청구권 위이기 때문에 시세가 매수 청구권 행사할 사람들이 거의 없다는 거죠. 그러면 아, 혹시라도 매수 청구권 행사를 했을 때 그 자금이 들어갈 거를 세이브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죠? 자, 요런 계산하에 그 타임을 공개 매수, 아니, 그 매수 청구권 그 합, 아, 분할이죠, 분할. 기업 분할권의 타임을 구월 이십삼일로 어, 아주 그 신박하게 그 타이밍을 좀 일단 잡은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죠? 네. 여기에다가 이제 첫 번째, 두 번째 요인에다가 우리가 지금 임상건, 알지엔건을 기대하는 거 아닙니까? 그죠? 요거는요, 환자 모집이, 환자 모집이 이제 끝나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요걸 일단 테스트하는데 한 사 주 정도가 걸린다는 거예요. 그죠? 사 주간 점안제로 치료하는 임상이 바로 이 알지엔 건입니다. 근데 사실 그 여러분들 경쟁자인 옥소메이트 같은 경우는 팔 주예요. 팔 주. 그죠? 절반의 그 기간이 걸릴 뿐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면에서 이번에 그 알지엔 건에 기대하는 바가 대단히 크다. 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고, 콜드 체인이 필요하지 않고 상온 보관 점안제 형태로 하기 때문에 네, 엄청나게 간편하다는 거. 그래서 자, 요거 것만 일단 제대로 이루어지게 되면은 일단 그 엔케이 치료제건에 대한 주가 상승은 엄청날 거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뭐 삼 조까지 평가가 나오는 지금의 엔케이 치료제 건만 하더라도 지금 시총이 그 팔천억 정도 수준인 테라퓨틱스는 요 엔케이 치료제 건만 보더라도 한 네 배 가까이 폭등을 할 수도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네.
또 오케이엔도 있고요. 뭐 여러 임상이 있기 때문에 그것까지 플러스 된다면 시총이 지금 현재는 너무 형편없다. 한참 올라가야 된다. 네, 그런 생각을 당연히 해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아, 이러한 배경을 제가 설명을 드린 거고요. 음, 그리고 지금 차트 상황도 아, 이 라인대를 완전히 돌파해서 고개를 들었기 때문에 아, 일단 그 이 가격대 근처까지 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그 구천 원서부터 출발한 주가가 이 더블 정도 못 간다고 볼 수가 없어요. 당장. 그죠? 예. 지금 어, 이 가격대 여기에는 매물도 별로 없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흔들다가 또 큰 시세 또 낼 수 있고 그럴 수 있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 예. 그래서 우리가 기대를 상당히 크게 할 수 있고, 지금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는 재심사 서류 제출하고 좀 흔들흔들하고 아직은 탄력을 강력하게 못 받고 있기 때문에 이 에이치엘비 공백 상황에서 테라퓨틱스가 그 역할을 해준다 이겁니다. 자, 이러한 몇 가지 논리예요. 음, 이해가 되시죠? 네, 앞으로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다만 이 외인들이 그 변덕이 심하잖아요. 수급이 자꾸 변하고, 어, 그리고 항상 이 주가에는 그 복병이 갑자기 나타나는 경우가 허다하게 많은 게 이 대한민국 주식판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커브를 그릴 때 우리가 아, 그때 판단을 잘 해야 되는 거고, 제가 뭐 무료로 도움을 드린다면은 그런 건에 대한 도움을 드릴 수 있다 이거예요. 테라라고 테라퓨틱스라고 문자를 주시면 이거 바뀐 새로운 번호고요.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를 할 거예요. 아시겠죠? 예. 꼭 부탁드리고요. 문자 꼭 하세요. 예. 유료가 아닙니다. 무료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좀 도움을 많이 받으셨다면 응원 문자도 많이 보내주세요. 저한테 상당한 힘이 됩니다. 자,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제가 매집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어요. 네, 요거 한번 여러분 잘 해보세요. 그래서 대박 한번 내보시기 바랍니다. 말씀드릴게요. 네, 여러분 매집주 말씀을 드리는데, 매집주라는 것은 조금씩 모아가서 크게 터트리는 종목이죠. 이번에 제가 매집주를 엄선을 한번 해봤어요. 근데 이 매집주는요, 이번 구월에 매수를 해서 여러분들이 한 달 내지 두 달 내에 시세 폭발 가능성으로 미리 매수하는 겁니다. 미리 매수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러니까 구월 달에는 너무 시세가 튀면 안 돼요. 네, 구월 달에는 등락을 거듭할 때 우리가 모아가면서 매집을 해서 구월에 미리 모아가서 시월이나 시월, 십일월 달에 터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지금 사가지고 바로 단타를 한다. 네, 이런 종목을 하실 분들은 이거 손대지 마시고요. 이런 정도의 계획을 갖고 계신 분들, 여기에 동의하시는 분들은 매집주 이거 한번 해보실 필요가 있다 이거예요. 네, 그게 중요한 거죠. 여러분들 뭐 단타 매매한다고 해서 그게 돈 됩니까?
따라다니다가 결국 이제 불나방처럼 이제 타 죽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계획을 세워서 매매를 해야 됩니다. 근데 요번에 제가 말씀드릴 거는 이제 특히 워런 버핏형 조건에 만족이 되는 그런 종목들 중에서 하나를 엄선을 했어요. 이, 여러분들 잘 아시지만은 이 워런 버핏이 실적이 제대로 되거나 큰 꿈이 있거나 네, 이런 종목 아니면은 손대지 않죠. 부실한 잡주 절대 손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 버핏형 조건을 만족한 종목 중에서 엄선을 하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들 이거 버핏형 조건이 뭔지를 아십니까? 뭐 그래도 여러분들 좀 알고 가셔야 되지 않습니까? 매매하더라도, 그죠? 네, 그래서 그 제가 말씀을 좀 드리면 뭐 요런 식이죠. 어, 요런 조건에 합치되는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대개 이 실적으로 봐서 예전보다 증가를 하고 그것이 점차적으로 증가를 해 나갈 가능성이 있는 것. 네, 그런 위주로 버핏은 종목을 좀 찾죠. 실적주는. 그래서 요 조건에 합치되는 종목들입니다. 네, 요런 종목들 중에서 뭐 한 이삼십 개 될 거 아니에요. 그 중에서 하나를 제가 선택을 했어요. 네. 예를 들면 여러분 어떤 종목이 이제 그런 종목들이 있었냐 하면은 예, 여러분 그 제룡전기라고 아시죠? 네, 제룡전기 같은 경우도 그 조건에 부합, 부합하는 그런 종목이에요. 제룡전기 같은 경우도 그래서 이때 이렇게 급등을 한 것이 <clears throat> 물론 이제 이 제룡전기입니다. 이슈도 작용이 됐지만 워런 버핏형 실적 조건을 만족했기 때문에 더 크게 급등을 해서 결국 한 여섯 배 정도 난 거예요. 네, 실적에다가 이슈까지 이제 플러스 돼서 여섯 배 정도 시세를 이렇게 났던 종목이고, 그리고 예를 들어서 보면은 이제 아이패밀리라고 있어요. 네, 아이패밀리 같은 경우도 요것도 그 조건에 부합하는 종목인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시세 터졌죠. 네, 물론 이제 이슈도 가미가 됐지만 네, 결국 그런 식으로 해서 한 서너 배 정도 시세를 냈던 것이 바로 아이패밀리에스. 그죠? 네. 그리고 또 하나 예를 들면 여러분들 그 화장품주 중에서 클래시스라고 있죠. 클래시스 같은 경우도 궁극적으로 화장품주 이제 올랐다기보다 화장품주 섹터에 오름세 영향을 받았다기보다는 여기서 이렇게 오른 것은 단독적인 시세를 낸 거죠. 네, 이게 아까 말씀드린 워런 버핏형 조건에 합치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큰 시세를 낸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네. 요런 종목들처럼 이번에 여러분들이 그런 종목 중에서 한 종목 정도를 잘 선택하는 게 좋은데, 제가 고심을 하고, 어, 이 조건에 합치되는 종목들 중에서 한 종목을 역시 발견을 했어요. 그래서, 어, 요거를 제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네.
자, 주가 수준은요, 요게 그 너무 비싸면 여러분들 또 손 안 나가시죠. 네, 삼천 원에서 칠천 원 정도의 적정한 낮은 가격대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 관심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저렴한 주가 수준입니다. 시가총액은 팔백억 내지 천칠백억 범위이기 때문에 가볍죠. 네, 가벼운 게 멀리 날아가는 겁니다. 그죠? 우리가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먹으려고 들어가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네, 목표 가격이 현 시세 대비해서 더블 정도를 목표로 하기 때문에 그런 정도라면 좀 가벼워야 된다는 거죠. 네, 그런 측면이고, 제약바이오 헬스케어 섹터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그냥 꿈만 갖고 있는 제약바이오 헬스케어 종목들은 필요가 없어요. 예, 리스크가 일단 없어야 돼. 그죠? 리스크가 없는 쪽에서 실적이 겸비가 된 거. 아까 워런 버핏형 조건이 이제 바로 그거 아닙니까? 예, 그런 쪽에서 제가 선택을 해봤어요. 유보율 같은 경우도 사백 내지 육백 퍼센트대. 높은 건 아니지만 재무적으로 안정되어 있다는 거죠. 타인 자본 많이 안 쓰죠. 부채 비율이 한 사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대니까. 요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요게 분기 역사상 최대 매출을 기록을 했고요. 금년도 예상 영업이익은 작년에 무려 더블이에요. 네, 더블 정도 예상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워런 버핏형 조건에 만족이 된 거고요. 예. 자, 일봉 차트를 보여드리면 요런 식이에요. 네, 요런 식으로 해서 여기를 막 뚫어내려고 그러죠. 근데 너무 직방으로 쭉 가버리면요, 그러면 못 잡아요. 매집이 안 되지. 그러니까 이렇게 등락을 하면서 올라가는 게 좋기 때문에 지금이 아주 좋은 타임이다, 이런 생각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봉 차트로 보시면 주봉 차트는 이런 모양이에요. 예, 여러분들 뭐 차트 많이 보셔서 아시지만 밑에서 받쳐주고 결국 여기 뚫어내면은 큰 시세 내죠. 근데 여기가 걸리지 않느냐 생각할 수 있는데 실적이 계속 점증하기 때문에 이 고점은 의미가 없어요. 이 고점은 실적이 지금보다 못할 때의 고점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충분히 뚫을 수 있다고 보셔야 돼요. 자, 요런 유의 종목이라는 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예, 일주일 전부터 외인이 입질이 시작돼서 타이밍이 딱 맞습니다. 음? 그죠? 너무 그 급하게 매, 그 매수를 해 나가면 안 돼요. 그죠? 예, 그러면 모아갈 수 없죠. 입질을 시작한다는 얘기는 사고팔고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약간 사자가 많기 시작하는 그런 조짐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요거 여러분 꼭 잡으셔야 돼요. 네. 매집주라고 꼭 문자를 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타이밍과 종목명 그리고 앞으로 매수 매도 타임 말씀드릴 겁니다. 요번에 번호가 바뀌었어요. 네, 요 번호로 매집주, 매집주, 매집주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을 끝까지 케어를 할 겁니다. 아시겠죠? 네, 꼭 성투하시기 바랍니다.